김시원 학생, 집중도가 낮습니다.
아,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. 아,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.
민재, 어제까지 있었는데.
야, 이번 주만 벌써 세 번째야. 그냥 전학 간 건 아니겠지? 카메라가 듣고 있어.
야야, 얘들아 뭐해? 야, 오늘 매점에 간식 들어온다며. 아, 빨리 가자. 뭐야, 왜 대답을 안 해?
야, 쟤 왜 저래? 민재랑 친했잖아.
하루 만에 친구가 없어져서 정신이 나갔나 봐. 우리가 이해하자. 그냥 전학 간 게 아니야. 기록도 싹 사라졌어.
근데 뭘 했다고?
난 시스템이 위험한 것 같아. 그냥 없애버리는 거 어때?
그러다 우리도 민지처럼 없어질 수 있는 거 아니야? 걸리면 어쩌려고.
아, 이거 왜 이렇게 재미없는 거야? 아, 다른 책으로 바꿀래. 아, 재미있을 만한 거 없나?
쟤는 진짜 왜 아무렇지도 않냐?
이해가 되지 않네.
어? 죽음에 관하여? 어, 이거 재밌겠다. 아니야, 아니야. 뭐지 이게?
감시는 원래 불법이야. 우린 동의한 적도 없고.
그럼 지금 하고 있는 건 전부 불법인 거야?
응.
이게 왜 이런 곳에 있어? 뭐야 이게?
아, 야. 오늘 밤 자정에 서버 백업 들어가.
왜?
안 그러면 시스템 느려지니까.
오늘 자정에?
응.
야, 여기 민재가 마지막으로 사라졌던 곳 맞지?
이 정도면 진짜 경고 아니야?
우리 겁주려고 있는 거야. 그냥 입 다물어.
얘들아, 모여봐. 지금 복도 카메라 30초 끊었어. 빨리 말해.
이 정도 정보로는 부족해. 더 깊이 들어가야 돼.
오늘 자정 백업 시간에 움직이자. 시원, 해킹 가능하지?
해킹 가능하지. 근데 그렇게 하려면 코드가 필요해.
코드?
AI 방화벽은 경고해서 뚫을 수가 없어.
AI에 접근할 수 있는 전용 PC가 있을 텐데 그게 있다면.
그 PC는 어떻게 구할 수 있는 건데?
우린 학생이니까 접근이 불가능해. 교사나 관리자용 PC면 가능할 거야.
태블릿으로 조작이 가능한 거야?
가능하지.
뭐야? 왜 그렇게 봐?
야, 박건희, 가방 내놔.
어? 왜 싫어? 안 돼, 안 돼.
아, 주라고.
네가 이걸 왜 가지고 있어?
뭐 몰라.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야?
민재도 너가?
아, 아니야.
AI에 악성 코드를 심어서 오류를 유발할 거야. 그러면 시스템은 자가치료에 들어가겠지? 그 헐렁해진 틈을 타서 의심방을 무너뜨린 다음 이걸로 방화벽을 파괴하면 시스템을 셧다운시킬 수 있어.
어떤 악성 코드?
트로이 목마.
너희는 너무 감정적이야. 시스템을 위협해.
이런.
내가 했을 리가 없어. 그건 아닐 거야. 아, 누가 나 좀 살려줘.
반성 많이 했어? 정신 차렸어? 이제 내가 누군지 알겠어? 여기 있는 동안 네 친구들 많이 보고 싶었지.
야, 너 뭐 하는 거야?
내가 만나게 해줄게.
안 돼, 하지 마! 왜 그래? 마음대로 안 되나 봐?
우리 중에 AI의 눈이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. 그게 누군지 몰랐을 뿐. 그 눈을 찾아내기만 하면, 그리고 그 눈이 가지고 있는 코드만 알아내기만 하면 시스템을 무너뜨릴 수 있다. 눈을 색출하기 위해 우린 스스로 방화벽을 강화했다. 그러면 우린 사라지지 않는다.
살려줘. 제발, 야, 내가 뭘 잘못했는데.
어때? 거기 있는 기분이?
내가 뭘 잘못했는데. 한 번만 살려주세요, 제발. 나 진짜 내가 다 미안해. 나 한 번만 용서해줘, 진짜 제발. 제발, 나 진짜. 아니야. 아니야, 하지 마. 제발. 미안해, 진짜 내가 다 미안해. 나 한 번만 용서해줘, 진짜 제발. 이번 제발 다시는 안 그럴게, 진짜 제발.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, 진짜 제발 한 번만. 이번 한 번만 살려. 이번 한 번만 살려주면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, 내가 진짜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안 돼!
감시받는 삶은 삶이 아니다. 우리가 끊임없이 누군가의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한다면 스스로의 선택과 판단조차 자유롭지 않다.
뭐야? 왜 이래?
그러므로 감시 아래의 삶은 단지 생존일 뿐 진정한 의미의 삶이라 할 수 없다.